공부랑 놀자. 어이구, 여기 또 어, 나왔네요. 이거 굉장히 쉬운 거. 어, 근데 많은 사람이 쉽다고 생각하는 거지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이것도 점점 점점 어려워지면 어, 또 많이 골치 아픈데 어, 이 퍼센트는 워낙 우리나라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니까 아, 계속 물어요. 무슨 입학 시험 같은데 아주 중요한 시험이라면 이 퍼센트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무슨 또 잡을 잡을 때도 그래요. 퍼센트를 잘 물어요, 그냥. 어, 얼마나 이 사람이 아나. 그래서 뭐 아무리 뭐, 뭐 대학을 나왔네, 고등학교 때 무슨 공부를 잘했네 하지만 이 퍼센트 question을 딱 물어보면 벌써 아, 대략 알 수 있잖아요. 자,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퍼센트 question을 또 한번 오늘 한번 해보겠는데, 어, 그 뭐를 물어보려고 그러냐면 이런 거 한번 물어볼게요. 어, 여기가 내가 지금 이백 불을 어, 이제 만약에 타고 있었습니다. 자, 이백 불을 타고 있었는데, 아니면 어떤 물건이 이백 불이었어요. 근데 그것이 갑자기 어, 이백사십 불이 됐습니다. 이백사십 불. 그럼 이게 올라갔네요. 값이 올라갔어요, 전번보다. 자, 그랬을 때, 자, 어, 몇 퍼센트가 increased나? 이건 뭐 보나마나 딱 보면 increase 된 거 아니에요. increase. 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그랬을 때 도대체가 what percent를 올렸는가? 자, 이걸 갖다 이제 묻는 겁니다. 자, 물론 그 이거 보면 너무 쉬우니까 아 이거 이거 뭐 그냥 뭐 퍼센트 question이니까 우리 뭐 동양 사람들 잘하잖아요. 아, 자, 그러니까 이제 금방 머릿속에서 벌써 나왔습니다. 근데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 말고 이제 문제는 그렇잖아요. 이제 계속 얘기인데 algebra라는 뜻은 이 숫자를 가지고 노는 것보다 오히려 문자, 이 A, B, C, D 그 알파베트를 더 많이 가지고 노니까 자, 그걸 꼭 그 이 식으로 세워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equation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아무리 쉬운 거라도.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자, 이거 이거잖아. 그래서 머릿속에서 하는 것도 연습을 해야 되겠지만 요거를 꼭 그 종이에다가 해서 연필로 하는 버릇을 길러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걸 식을 세울 것인가? 자, 이렇게 한번 해요. 자, 그러니까 딱 보면 벌써 얼마가 올라갔나는 알죠? 그래요. 맞아요. 사십 불이 올라갔네요. 자, 그러니까 어, 사십 불이 올라가는데 그럼 식을 한번 세워볼까요? 자, equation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forty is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제 물을 때 sentence를 수학 sentence로 바꾸는 겁니다. forty is what percent? 그러니까 어우, 이렇게 되네요. What percent? 내가 그랬잖아요. percent는 항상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줄 긋고 hundred가 밑에 내려갑니다. of 그리고 오리지널 돈이 들어가야지 이 뒤거 많은 학생들이 이걸 confuse 합니다. 이걸 착각하면 큰일 나요. 자, 그러니까 오리지널 거를 항상 써야 됩니다. 이백. 자, 이걸 써야 돼요. 그럼 이걸 말을 다시 바꿔볼까요? forty is what percent of two hundred. 자, 이렇게 되네요. 벌써 식 딱 세웠습니다. 여기서 이제 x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구하는 방법은 물론 이렇게 reduction을 해서 여기 이제 이백가 위에 있고 백가 밑에 있으니까 아, 이건 뭐 어, 맞줄임 하면은 이가 됐네요. 그렇지만 맞줄임이 항상 되는, 내가 일부러 맞줄임이 잘 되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렇지. 아마 이게 이게 뭐 넘버가 아주 복잡해. 뭐 삼십칠, 뭐 사십삼, 막 이런 숫자가 나왔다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건 좀 약간 복잡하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숫자를 이 왼쪽으로 옮기느니 아예 머릿속에서 항상 X family가 왼쪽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것이 이렇게 되고 사십가 여기 있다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이, 이거 똑같은, 결국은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이걸 다 보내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X에다가 이백는 곱했었으니까 이 오른쪽에 가서 나누고, 이거는 나눴으니까 백는 나눴던 거니까 오른쪽에 가서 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자, x equals 이렇게 되네요. 사십는 오른쪽에 있었으니까 이렇게 딱 써주고, 자, times, 자, times 백를 한다 그랬죠. 백 이렇게. 그리고 divide by two hundred. 아, 이렇게 되네요. 다시 말해서 오케이, 밑에 있던 건 위로 올라가고 위에 있던 건 밑으로 간다 그래서 flipping 한다 그랬죠. flip. 이렇게 뒤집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풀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우선 이건 뭐, 어, 맞줄임이 딱 되니까 아주 좋네요. 위에 이십 and bottom 이십를 딱 이렇게 어, reduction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ottom에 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divide by two 나눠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forty divide by two, 그러니까 oh, the answer is twenty. 딱 됐습니다. 그럼 원래 물은 게 what percent 그랬으니까, 오, 그러니까 이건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이 여기가 percent였잖아요. What percent 이렇게 물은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percent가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야, 여기 또 문제가 하나 조금 더 힘든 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서 어, 딱 벌써 올라간 걸 보면은 이제 몇 퍼센트가 올라갔냐, 이제 이걸 묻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 불이었는데 이백육십 불이니까 아, 십 불이 올라갔네요. 그러니까 십 불이 올라간 것은 십 불은 이렇게 하니까 아, 나중에 막 이렇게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연습을 많이 하게 되면 십을 오른쪽에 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What percent? 그렇죠. What percent of two hundred fifty is ten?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더 쉬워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풀기만 하면 되네요. 그래서 so x equals, 그러면 텐은 먼저 있었죠. 그 다음에 자, 이걸 flip합니다. 자, 텐이 어, 백가 올라가고, 자, 밑에는 이백오십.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넘버가 나중에 막 복잡하면은 뭐 그건 계산기 쓰면 되니까 어차피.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또 아우, 이건 뭐 아우, 맞추림이 잘 되니까 아주 뭐 쉽게 어, 풀 수 있네요. 그래서 십 또 여기 십 이걸 써도 되고 이걸 써도 되고 아무거나 이제 하나 위에 있는 걸 갖다가 지워줍니다. 자, 맞추림이 됐습니다. 자, 이건 백 divided by twenty-five. 그러니까 이건 어 그냥 그냥 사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the answer는 사 퍼센트예요. 사 퍼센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약간 더 복잡하네요. 어, 이걸 딱 보면 삼백이십 불짜리가 삼백사십오 불이 됐으니까 이십오 불이 올라갔죠. 자, 그러니까 이건 여기 이제 이십오를 쓰면 되고 오른쪽에 나중에. 그러니까 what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What percent of original money? Okay, three hundred twenty is twenty-five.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x equals twenty-five times one hundred over three hundred twenty. 자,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원 제로 원 제로 어, reduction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times가 two hundred fifty. 자, 이백오십가 딱 되네요. twenty-five times ten이니까 divide by thirty-two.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물론 어, 그 딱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 이건 뭐 계산기를 써도 좋고 어, 나눠가지고 이제 그 하면 된대. 그 답이 뭐가 되겠어요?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 근데 이걸 뭐 나누는 그 계산기 쓰는 건 뭐 어차피 에스에이티나 뭐 이런 데서도 허용을 해주니까 그것도 쓰면 되고, 또 답을 이렇게 그냥 그 분수로 놔두는 수도 있어요. 또 이런 경우 맞춤을 또 맞추려면 꼭 해야 되겠죠. 만약에 분수로 될 경우. 그러면 여기는 뭐로다가 맞추려면 되겠습니까? 어, 딱 보면 벌써 어 이것도 짝수 짝수니까 이건 어, 그 저희가 됐죠. one hundred twenty-five, one twenty-five over sixteen. 자, 이렇게 딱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벌써 나왔습니다. one hundred twenty-five over sixteen percent. 자, 근데 어, 여기서 이제 진짜 재미있는 게 나오기 시작하네요. 어, 이제 여태까지 머릿속에서 다 되잖아요. 그럼 뭐 웬만하면 아, 뭐 그거 쉬운데 쉬운데 이러는데, 자, 삼백이십 달러짜리가 P 달러가 됐습니다. 자, 문자가 들어가기 시작했네요. algebra입니다, 이제. 어, 그럴 때 어, 그 올라간 돈은 얼마예요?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올라갔다 그러니까 물론 P가 더 클 테니까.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에는 뭐가 되겠어요? P minus three hundred twenty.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것이, 그것이 what percent of three hundred twenty. 이게 똑같잖아요. 아까 그거랑. 다만 조금 더 복잡해진 것 뿐입니다. 자, 이럴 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x가 이제 그 묻는 거니까. 자, p minus three hundred twenty. 그 다음에 times. 그러니까 요 잘못하면 오른쪽 것만 times가 되니까, 자, 이럴 때는 이 괄호를 꼭 해줘야 되겠죠. 그 times. 그래서 이제 flip over. 이걸 갖다가 밑에 건 위로 올려주고, 자, 그러니까 이제 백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삼백이십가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걸 정리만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어떤 P 때문에 답이 딱 떨어지는 답이 나오진 않겠죠. 자, 이걸 갖다가 가장 이제 그 어, 간단하게 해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이걸 맞추려면 우선 해야 되겠죠. 자, 원 제로 원 제로는 없애주고, 자, 이것도 짝수 짝수니까 divide by two, divide by two 이렇게 될 테니까 이건 오가 되겠고, 이건 십육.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답은 보나마나 뭐가 될 것 같아요? five times 그리고 이제 그 A, B, C, D, E 뭐 이런 그 multiple choice에서 고를 때, 자, P minus three hundred twenty over 그렇게 하고 십육. 요것이 답이 될 거 아니에요. 그대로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다가 문제를 한번 내보죠. 이제 더 어렵게, 뭐 어려울 것도 사실은 없는데 이걸 이렇게 써버릇한 사람은 어렵지가 않아요. 하나도. 그냥 거기다 맡기는 거지 뭐 이걸 갖다가 막 계산을 하려고 애를 쓰고 그럴 필요도 없고, 이거 연습하지 않으면 꼭 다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달러 표시가 있고, 만약에 A 달러짜리가 지금 이제 어 값이 내려갔네요. 그 다음에 가보니까 어 값이 좀 떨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싸진 겁니다. 근데 B 달러가 됐어요. 자, 그럴 때 도대체가 how many percent discount 아니면 how many percent 그 reduced가 됐나, 그, 그 퍼센트를 그 떨어진 것만 하는 겁니다. 자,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걸 연습을 하세요. 우리가 많이 했으니까 아, 이건 뭐 굉장히 심플하네요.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게 더 클까요? 이건 값이 떨어졌다니까 A가 더 크죠. 그러니까 그 떨어진 가격, 그거는 A B. 자, 이렇게 되겠네요. A B. 자, 그렇게 하고 그 문제는 어떻게 했어요? What percent of 그 original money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오리지널은 A입니다. 자, 이렇게 A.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되네요. 어우, 뭐, 그냥 쉽죠. 자, 그 다음에 X만 이제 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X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A B. 그리고 이제 이걸 뒤집어서 이제 곱해야 되니까 백는 곱하고 A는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사실은 약간 왼쪽으로 썼는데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이거 그냥 하게 돼요. 백 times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그러니까 이제 백를 이렇게 해주고, 자, 그리고 괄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divide by A. A는 밑으로 내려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오, 그 단위는 뭐였어요? Percent. 아, 이렇게 딱 됐습니다. 그러니 이걸 갖다 머릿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이거 연습을 하지 않고 매일 그냥 그 뭐야 셀 폰이나 붙잡고 앉아서 그, 그 그러면 안 되죠. 자, 이거 연습을 시켜야 돼요. 또 다른 문제. 아까 그거는 이제 그 아이고 그 꽤 문자를 막 쓰니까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일단 이 여기 새 생활에서 많이 쓰는 거. 자, 이걸 한번 해보죠. 이 가보니까 사십삼 불이었던 게 어, 그 다음에 가보니까 살려고 갔더니 아, 오십일 불이 된 거예요. 어떤 물건이. 그랬을 때 이거는 올라간 거예요? 내려간 거예요? 그렇잖아요. 올라갔잖아요. 자, 올라갔습니다. 자, increase가 됐습니다. 얼마 올라갔나? 그게 중요하죠. 자, 여기서 사십삼 불 했던 게 오십일 불이니까 팔 불이 올라갔네요. 그러니까 팔 달러가 올라갔습니다. 그럼 이제 식을 세워야죠. 자, 그러니까 내가 그랬죠. X가 들어가는 게 왼쪽에 들어가면 편하다고. 자, what percent of 그 original money를 써야 되니까 사십삼 equals eight. 어, 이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풀면 되죠. 자, 팔은 여기 있던 거고, 자, 백가 올라갑니다. 나중에 이것도 많이 하다 보면 그냥 팔백 이렇게 돼요. 이 만약에 예, 이제 곱셈 빨리빨리 되는 거는. 그 다음에 divide by forty-three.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팔백 over forty-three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걸 물론 어, 그 calculator 쓰든지, 자, 그걸 하면 금방 되잖아요. 자, 간단하게 만약에 팔백 나누기 사십이라면 딱 이십이 되겠지만 사십삼이니까 조금 더 어, 이 분모가 이 denominator가 크니까 어, 좀 답이 저기가 되겠네요. 어쨌든 십육 점 십팔 점 육. 자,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답은 percent. Wow, fantastic. 뭐 계속 돈만 가지고 이걸 하다 보니까 어, 또 조금 지루하죠. 그러니까 이번엔 지피에이. 또 학교 성적이 삼 점 오였던 사람이 어, 이번에 공부를 좀 열심히 하더니 삼 점 구, 다시 말해 삼 점 구이 됐어요. 그러니까 올라간 거네요. 얼마나 올라갔나요? 오케이, 영 점 사 이만큼 올라갔죠. 그것도 역시 어, 그럼 몇 퍼센트나 올랐나? 자, 이럴 때 what percent 이렇게 되겠네요. 자, what percent of three point five is zero point four 이렇게 되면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x만 이제 구하면 되네요. 그러니까 영 점 사 times 백 올라가겠죠, 위로. 그리고 삼 점 오. 아, 이까지 거야. 뭐 여긴 또 이럴 때는 increase를 해도 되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점 사, 점 오 이랬으니까 이 점을 없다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사백, 그러니까 답은 간단히 말해서 사백 over thirty-five. 조금 전에 한 뭐 그런 거나 똑같네요. 그 calculator 써가지고 해도 좋고 이것도 reduction을 이게 하면 좋잖아요. 오로. 그러니까 칠이 되겠고 또 오니까 팔십. 팔십 divided by seven. 그러니까 금방 뭐 십일 점 뭐 이렇게 나오겠죠. eleven and three seventh percent. 이렇게 딱 되네요. 어, 이제 퍼센트는 끝났나 봐. 아니에요. 또 있어요. 굉장히 재밌는 게 몇 개가 더 있으니까. 자, 이거는 계속 이 퍼센트 문제가 끝날 때까지, 확실해질 때까지 내가 몇 개 더 보여줄 테니까, 자, 또 다음 기대하고. 자, 우선 오늘은 이걸로다가 어, 해요.